이제 영양소의 흡수를 공부해 볼 건데요. 영양소의 흡수가 뭐냐면 소화를 시켰어요. 소화는 뭐냐면 어떠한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녹말이라는 영양소는 우리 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녹말을 소화작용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포도당으로 됐으면 이 포도당이 세포들로 이루어진, 우리 몸의 세포들로 이루어진 것을 통과해야 되겠죠. 이 흡수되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 어떻게 흡수해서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소장을 통과하면서 영양소가 흡수가 돼요. 소장은 오에서 칠 미터예요. 사람의 몸에 요 정도밖에 없는데, 요 정도밖에 없는데 쭉 펼치면 오에서 칠 미터니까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일 점 칠 미터. 그러니까 이걸 이 미터 잡고도 삼 미터, 그러니까 일 점 오 미터 잡고도 이 길이의 네 배 정도 길이가 되는 게 소장이에요. 엄청나게 긴 거죠? 이렇게 긴 것을 잘 보시면 소장은 어떻게 돼 있냐? 그림으로만 보면 길게 꾸불꾸불 되어 있고 이 안에 주름이 보여요. 그림으로라도. 주름이 보이고 이 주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양탄자처럼 오돌도돌 소-, 솟아지는 게 있는데 이 오돌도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융털이라는 거예요. 융털 하나하나에 다 혈관과 암죽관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혈, 혈관들을 모세혈관이라고 하고 또 암죽관이에요. 그러니까 융털들 전체에 혈관이 다 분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물에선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바깥쪽에 이미 소화가 된 포도당도 들어있을 것이고 아미노산도 들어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지방산도 들어있을 것이고 모노글리세리드도 들어있을 거예요. 이거 말고도 영양소 또 배웠죠. 물도 배웠고요. 바이타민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무기염류도 배웠죠. 이렇게 이것들이 음식물 찌꺼기들과 더불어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지나가는 동안에 여기 이렇게 다 지나가겠죠. 이렇게 지나가는 동안에 지나가겠죠. 이렇게 막 지나갈 거예요. 지나가면서 얘네들이 들어올 거예요. 어떻게 들어오냐? 나눠서 들어와요. 나눠서. 잘 보시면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는 것처럼 물에 잘 녹는 영양소는 모세혈관으로 들어온다. 포도당, 아미노산, 물, 바이타민 중에 물에 잘 녹는 거, 무기염류 중에 물에 잘 녹는 거는 모세혈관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모세혈관으로. 그리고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중에 기름에 잘 녹는 거, 물에 안 녹는 거는 암죽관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쭉 들어와요. 이 근처 세포가 그냥 흡수해요. 이렇게 세포가 흡수할 수 있어요. 여기를 다 통과할 수가 있을 게 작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흡수된 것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흡수가 됐으면 얘네들은 이렇게 될 거예요. 영양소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볼게요. 영양소는 모세혈관으로 흡수된 영양소가 간을 거쳐 심장으로 이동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중에 포도당의 일부는 글리코겐이라는 음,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포도당의 일부가 이제 글리코겐이라는 어떤 이제 다른 포도당 덩어리, 정확히 포도당 덩어리는 아니지만 포도당으로 이루어진 그런 다른 어, 성분으로 바뀌어서 간에 저장이 돼요. 네. 그리고 암죽관을 거쳐서 된 영양소는 간을 거치지 않고 심장으로 들어와요. 결론적으로 혈액으로 들어간다는 소리죠. 모두 다 혈액으로, 혈액으로 영양소가 물에 잘 녹는 거랑 물에 안 녹는 거랑 결론적으로 혈액 속에 다 모아요. 그러니까 혈액 속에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겠죠. 야, 이렇게 혈액으로 들어왔으면 심장이 혈액을 온몸으로 이동시켜주니까 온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필요한 곳에 공급이 되겠죠. 그래서 조직세포, 온몸의 조직세포가 바로 우리 온몸을 말하는 거고, 그렇게 되고 나중에 산소와 함께 이용해서 분해되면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우리는 이 에너지 발생시킨 것을 나중에 세포 호흡이라고 배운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녹말이 어떻게 이동이 되고 단백질이 어떻게 이동되고 지방, 바이타민, 무기염류가 어떻게 이동되는지, 이거 소화 안 되고 소장에서 바로 흡수, 특히 어, 모세혈관 흡수, 바이타민 중에 일부는 모세혈관 흡수, 일부는 암죽관 흡수. 지방은 소화가 되겠죠. 지방이 최초로 소화되는 곳은 사실은 소장이고, 쓸개즙에서 소, 지방의 소화에 도움을 받겠고요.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나눠지고요. 암죽관을 통해서 들어오겠죠. 단백질은 처음으로 소화되는 곳이 위가 되겠고요. 펩신에 의해서 펩톤으로, 그 다음에 소장을 지나면서 이자액에 의해서 트립신이라는 소화효소가 아미노산으로 바꿔줄 거고, 얘는 모세혈관, 융털에 있는 모세혈관 들어오겠죠. 녹말은 <clears throat> 입에서 소화되고 소장에서 소화가 되겠죠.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하나 다시 한번 좀 강조되면서 알아둘 점이 있어요. 뭐냐면 잘 보시면 왜 융털이 이렇게 될까? 융털이. 이유는 여기 한번 볼게요. 소장 안쪽에 융털이 있다. 이유는 소장의 표면적을 넓혀서 표면적을 넓혀서 소장을 효율적으로 흡수한다. 무슨 뜻이냐면 지나가는 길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면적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가는 동안에 흡수를 하, 하래요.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만한 관이 이렇게 되어 있다면 양쪽으로 갈 때 여기 여기에 관하고 맞붙은 애들은 영양소 흡수가 되겠지만 가운데로 가는 애들은 영양소 흡수가 안 되겠죠. 그래서 소장은 가늘어요. 소장은 최대한 가늘고 얇게 되어 있고 표면적이 넓어서 이런 데 사이사이 다 지나갈 수 있으니까 면적이 사실상은 면적이 아주 넓은 곳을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넓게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거예요. 표면적이 넓혀서. 소장 전체 표면적이 매우 넓거든요. 왜냐? 이렇게 다 나눠져 있으니까. 그냥 안쪽의 넓이만 딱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또 이렇게 나눠주고 나눠주니까 이것까지 생각하면 넓이가 매우 넓어져요. 그래서 표면적을 넓혀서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한다. 많이 흡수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양소가 어떻게 흡수되는지 소화부터 영양소 흡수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봅니다. <clears throat> 스스로 확인하기. 어, 안쪽 벽에 빽빽한 거 융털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포도당은 융털의 모세혈관으로, 지방산은 또 모노글리세린 융털의 암죽관으로 들어간다. 그 다음에 포도당이, 포도당 용액을 마시면 소화는 안 되겠죠. 포도당 용액을 마시면 소화가 안 되는데 포도당 용액을 링거 주사하면 혈액으로 바로 가겠죠. 예. 그래서 세포로 이동하기까지 차이점은 소장을 통과하지 않는다. 예. 간도 통과하지 않고 혈액을 통해서 바로 온몸으로 간다. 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다음 내용은 여러분들 이제 순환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